뭐 오토바이를 바꾸고 대단한 열정입니다, 정말.
네, 돈 많이 썼어요.
예. <laughs> 앞으로 많이 버시기를 바라면서, 자, 옹성우 씨, 빵꾸팸의 황금 막내입니다. 준기 어떤 인물인가요?
네, 준기는 정말 어, 황금 막내, 황금 막내로서, 빵꾸팸의 막내로서 귀엽고 어, 사랑스럽고 약간 마스코트 같은 어, 그런 막내미를 담당하고 있고 또 엔지니어예요. 천재 메카닉이라고 불리우는 어, 그런 재능이 있는 아이인데 또 막내인 만큼 빵꾸팸 안에서 어, 굉장히 어, 에너지도 좀 북돋아주고 어, 미소도 담당해주고, 예, 미소도 담당해 죄송합니다. 미소도 담당하고 예, 그런 많은 걸 담당하다가도 어, 미션 중요한 미션을 앞두고는 또 어, 어, 이렇게 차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되게 중요한 미션에 쓰이는 어, 아주 멋있는 차로 만들어주는 그런 메카닉입니다.
아, 옹성우 씨 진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웬만하면 이런 부탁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막내미 그리고 미소 담당이라는 말씀을 본인이 하셨어요. 자, 옹성우 씨 그 미소 한번 갑시다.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옹성우 씨 준비되셨죠? 막내미 꼼꼼한 미소 하나 둘 셋.
보여줘.
와! 와! 너무 멋진데요?
와,
기운이 확 올라가는데요?
네.
와!
영화 내내 이렇게 호호호호 소리 지르고 있거든요. 잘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왜냐면 cheer up을 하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오, 이게 기분이 확 좋아지는데요.
네네.
오, 대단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상계동 슈프림 팀과 대척점에 서 있는 분입니다.